자, 오늘 정부가 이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내수 소비가 축소됨에 따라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2019년 12월 31일부로 종료되었던 개별소비세 인하 정책을 다시 시행한다고 합니다. 근데 예전과 다른 점은 이번에는 개별소비세를 70%까지 인하를 한다고 합니다. 이 개별소비세 인하를 3월부터 6월까지 시행한다고 하는데 이런 코로나 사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또다시 6개월간 더 연장을 할 가능성도 굉장히 큽니다. 그러면 현재 개별소비세 비율이 5%에서 70% 인하된 1.5%가 되죠. 자, 그러면 개별소비세는 최대 100만원까지 할인이 되고 교육세와 부가세까지 합친다면 최대 143만원의 차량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차량 출고 직전인 고객들은 서둘러서 계약을 취소하고 3월에 차를 받으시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사고자 하는 차량의 개별소비세 인하로 인한 혜택을 얼마나 받으실 수 있는지 혜택이 계산되어 있는 엑셀 시트를 이 영상의 댓글로 메일 주소를 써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자신이 구매할 차량에 얼마만큼의 개별소비세 인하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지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짧게 영상을 마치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